예, 우리 복탄이, 복설이, 복순이 병원 갑니다. 네, 세 명 오늘 같은 날 병원 오늘 예방주사 6차, 5차 사상충 맞으러 갑니다. 아, 세 명이 뭐 별난 아들 세 명 데리고 갈라임이 장난이 아닙니다. 지금 목줄 가자. 그래 가자. 예. 아이고, 안 돼. 가자. 설이 잘하네. 우리 복설이도 잘 가고, 순이도 가고, 탄이도 가고. 오래간만에 세 명 뭉쳤습니다. 목줄하고 하니까 뭐 서로 싸움하고 이런 건 없습니다. 이거 안 돼. 안 돼, 안 돼. 가자. 뭐 완전히 막 천방지축, 막 순이는 완전 천방지축이죠. 자, 가자. 아이고, 가자. 병원 가자.